왜 갑자기 사막이 됐을까요? 어떤 스토리로 나가는 건지 이해가 안 가. 위로 갔어. 뭐지? 불안하게? 여기 뭐 있나? 오, 깔릴 뻔. 깔릴 뻔했잖아. 어우, 씨. 아, 어이없다, 진짜. 됐어! 아, 진짜 이랬으면. 컴퓨터를 이게 조금만 낮춰도 바로 그냥 죽기 때문에 결국 쉬운 스테이지가 아니에요, 이거. 다 맞다. 아, 힘들었어. 이제는 슈퍼소닉이다. 하이퍼가 아니라 슈퍼다, 슈퍼. 야. 하이퍼구나, 슈퍼가 아니라. 거꾸로 세웠구나. 나 뭐하니? 아, 뭐야, 뭐야. 어디서 비슷한 걸 본 것 같은데? 샹. 아, 그래. 아이씨, 뭐야. 아우, 답답해. 에이씨. 와우. 근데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어이. 씨, 여기가 맞는 것 같거든?
아, 원래는 여기서 올라가는 건가? 설마? 아, 올라가는 거구만. 아, 진짜. 딱 마음에 안 들어, 쟤. 어이구야. 밀어! 너 거기서 왜 그래? 아, 저리가. 이제는 이제 링 50개로 바꿔줘요. 아, 이런 게 있었군. 아, 어우야. 예상치도 못했다. 밀어요. 여기 감이. 여기가 맞겠지? 뭐야? 아, 이게 아니야. 아, 그지 같다, 진짜로. 아, 길만 비켜요, 그냥. 와, 미쳤네, 저거. 응? 벨트도 아니고. 아, 진짜. 빨리 가자. 아유, 진짜. 가만히 좀 있어. 오!
그냥 뛰어내려, 그냥. 드디어 왔네. 응? 석상? 이리 와. 오라고. 날 여기 수렁에 빠뜨리게 해줄 테니까 이리 와. 어디 와봐. 우리 여기서 버티면 돼. 이리 와. 자폭잼. <laughs> 별거 없어요. 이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오, 심상치 않아. 오, 오, 이런 것도 있네? 아이고. 이건 어쩔 수 없이 눌러버리게 되네. 오케이. 쭉. 이것도 무한으로 쭉 이어지기 때문에 길 찾는데 조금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나는 알고 있지. 얼른 밀어. 어우, 확실히 좀 아슬아슬해. 또 얻어진다. 아니, 잠깐만. 갈 수 있을까?
아, 충분하네. 와, 진짜. 어우, 너 진짜 왜 이러냐, 여기까지 와서. 아마 거의 90% 이상은 다 맞을 거, 저거. 이거 없고요. 모래가 쏟아져요. 모래가. 아, 모래 기다려야 되는구나. 아이고. 올라가. 또 모래를 쌓아가지고 가야 돼? 골치 아파. 아, 채찍까지 아주 그냥 여유 볼 시간이 없어. 야, 한편으로 찝찝하네. 되게 빠르네요. 됐어. 피라미드도 잘못 가면 계속 무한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한 번에 공략을 알아보고 찾아야 돼요. 어쩔 수 없음. 자꾸 저러네. 아, 진짜, 씨. 됐네.
근데 스위치 어디 있어? 얼른 밝혀야 되는데. 여기 하는 거 맞지? 예. 아유, 진짜 저리 안 가? 이거 그냥 못 갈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게 있었구나. 그러니까 못 뛰어가지. 에이고. 아, 진짜 변신할 걸 그랬나? 어떻게 보스전 하는 거. 에이, 한 두 대는 때려야 되는데, 저거. 아주 과실 좋아요, 여기는. 여기 분당도 과실로 돼 있잖아. 근데, 여기 계속 밀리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요. 어디 쏘려고. 어허이, 안 되지, 안 돼. 여기서 그렇게 잘했네. 잘했고. 앞으로도 또 스테이지 남았는데. 열심히 합시다. 맞지? 아이씨, 그래도 말할 했다. 야, 설마 저기 굴러올 거라곤.